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주에서 제일 저렴한 중고차 골라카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장고장 없는 수입차 SUV 저렴한 가격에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이 차량은 닛산의 주쿠 차량입니다. 일 점 육 에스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최초 등록은 이천십사 년 오월 이십삼일입니다. 주행거리는 십만 팔천 킬로미터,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소하실 수 있죠? 이 차량을 왜 가져왔냐? 닛산 차량들이 엔진과 미션의 내구성이 엄청 좋아요. 근데 에스유브이인데 칠백만 원도 안 한 가격대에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 전면부나 외관 함께 보시면 이 차량이 조그맣고 아기자기한 차량이어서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진짜 많습니다. 스크래치와 문콕 없이 외관은 상품화 작업 잘 되어 있고요. 휠 상태가 네 개 다 전반적으로 엄청 깔끔합니다. 휠 기스 없고 타이어 상태는 일 년 정도 충분히 주행하실 정도의 타이어가 네 개 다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이 엄청 깨끗해요. 이 차량 후면부 함께 보시면 후면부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코나, 스토닉 정도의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그 차량보단 트렁크 공간이 조금 더 넓고요. 육 대 사로 이 열 시트가 폴딩이 되어서 더 큰 짐도 실을 수 있습니다. 네, 이 열 실내 들어와 봤는데요. 이 열은 다소 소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헤드룸 공간은 조금 여유가 있지만 무릎 공간이 조금 협소한 편입니다. 닛산이 시트를 진짜 잘 만드는 회사 중에 하나인데요. 닛산의 시트가 장거리 운전하기에도 허리가 아프지 않는 시트로 유명합니다. 일 열 함께 보시죠. 네, 이렇게 일 열에 타봤는데요. 여러분, 이게 지금 천육백 씨씨 휘발유 차량이다 보니까 엔진이 굉장히 정숙해요. 연비가 생각보다 좋습니다. 십이 킬로미터에서 십삼 킬로미터 정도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휘발유 엔진이다 보니까 잔고장도 없고 심지어 닛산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서 유지 비용이 엄청 저렴한 수입차 SUV 중에 하나인데요. 사람들이 생각보다 모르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편의 옵션은 많이 없는 편입니다. 운전석에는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차세 제어 장치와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싸제로 오디오 시스템 따로 달아 놓으셨습니다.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잔고장이 없는 차량에서 메인 카로 두시기보다는 세컨 카로 마실을 나가시거나 마트를 다녀오실 때 와이프분들이 타기에 엄청 좋습니다. 차 자체가 운전하기가 편하고 주차하기가 편하고 유지 보수 비용이 적게 들다 보니까 이 차량을 세컨 카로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이 차량 실내 함께 만나보셨는데요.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만나본 주쿠 일 점 육 에스 차량, 이 차량 진짜 가성비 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문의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